이 하나님의 복된 말씀을 다 증거하기엔 너무나도 시간이 짧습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상고하는 그러한 음, 일에 대하여 소홀히 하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어, 이 세상에 뭔가 잘못됐구나, 이 세상에 미련을 버리고 어, 또한 어, 무엇인가 진리를 찾아서 헤매는 자들도 있습니다. 예레미야 오 장에 보면 진리를 구하며 공의를 일삼는 사람 한 사람을 그 도성에서 만나면 그 도성의 죄를 사하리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대다수가 하는 일을 따라가지 말고 어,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하신 주 예수님의 말씀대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이면, 하나님의 아마 말씀이면 지켜 행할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신앙 양심에 가책 없이 예, 하나님의 말씀을 실행하는데 장애물이 되는 모든 것을 다 제거하고 성삼위 하나님만 온전히 신뢰하고 의뢰하고 간구하면 세상을 이길 힘을 능히 의로부터 받을 것을 확신하는 바입니다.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실천할 때 함께해 주신 증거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때그때마다 저에게 함께해 주시고 세상을 이길 수 있게 하시고 나의 편에 되어 주시고 나를 신원해 주신 것처럼 여러분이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에게 그러한 체험을 하게 해 주실 걸 또한 확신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 시간 증거하는 말씀을 잘 들어 여러분과 제가 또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귀한 하나님의 자녀들이 다 되기를 원합니다. 할렐루야. 네. 안식일을 지켜야 할 중요성을 사람들이 몰라서 안식일이 토요일이고 또 하나님의 계명임을 사람들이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안식일을 지켜야 될 중요성에 대해서 모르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 절에 너희의 도망하는 일이 겨울에나 안식일에 되지 아니하도록 기도하라. 아, 이는 창세로부터 이런 환난이 없었고 후에도 없는 큰 환난의 날이 겨울에나 안식일에 되지 않도록 기도하라. 이사야 육십육 장 이십삼 절 매 월삭과 매 안식일에 모든 혈육이 이르러 내 앞에 경배하게 되리라. 일요일은 성일도 주일도 거룩한 날도 아닌 것은 왜 그러냐?
그 날은 때와 법을 변개코자 할 것이나 성도들이 나라를 얻으리니 그 나라는 영원하고 영원하리라. 영원하고 영원하고 영원하리라. 이렇게 예언된 말씀이 이루어져 가는 과정에 있는 것뿐입니다. 그러나 성도들이 그 나라를 얻게 된다. 어떤 성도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들이, 하나님을 사모하는 자들이, 하나님을 만나기를 간구하고 소망하는 자들이 어떻게 해요? 그 말씀을 지켜 행하는, 즉 거룩한 날을 거룩하게 지켜야 된다는 필요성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아, 안식일을 안 지키면 하나님이 더럽힘을 당하고 내가 더럽힘을 당하는구나. 그걸 성경에서 자세히 예, 참고하여 보시면 여러분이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안식일을 안 지키면 내가 더럽힘을 당하고 또 하나님이 더럽힘을 당하게 된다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더럽히는 죄도 짓지 말아야 되고 내가 더럽힘을 당하는 죄를 짓지 말아야 되는데, 안식 첫째 날을 예배드리면서 안식일을 지켰다고 생각을 하고 착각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 여기 혹시 계시면 이 시간, 아, 내가 어느 날을 지켰는가, 하나님의 계명을 지켰는가, 사람의 유전, 사람의 법을 지켰는가, 이것을 생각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에서 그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대로 준행하셔서 하나님이 주신 복을 다 받아 누리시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어, 축원하며 권면을 드립니다. 예. 여러분은 어, 하나님의 사랑하셔서 사랑하는 자에게 말씀을 주시죠. 어, 그렇기 때문에 이 말씀을 왜 주시느냐? 여러분을 사랑해서, 여러분을 거룩하게 하기 위해서. 아니, 청년이 무엇으로 그 행실을 깨끗하게 하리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깨끗하여 진다고 하였습니다. 예, 하나님을 안식일을 지킴으로 거룩해진다고 했습니다. 또 안식일날 복을 주신다고 하였습니다. 그러므로 명심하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자세히 상고하여 보시고, 내가 사람의 법을 지켰나, 사람의 유전을 지켰나, 마귀가 내놓은 그 법을 하나님의 계명보다 더 중요하게 생각하고 지켰나, 이것을 돌이켜 생각하시고 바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여러분의 생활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권면을 드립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어, 그 어, 어, 일에 대하여 장애물이 되는 것은 다 단호히 제거시키고 하나님의 말씀을 굳게 붙들고, 예, 아무나 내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하신 말씀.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는 자에게 어떻게 된다 그래서 시편 일 편에 보면 복 있는 자는 악한 자여 있는 대로 행치 아니하고 많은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주야로 묵상하셔서 어, 이거는 하나님의 법이 아니다. 이 날은 하나님의 날이 아니다. 이거를 분별하셔서 바로 지키시고 하나님께 예, 로 돌아가는 운동이 일어나야 되겠습니다. 어떻게 하여야 돌아가리까? 말라기 선지자에게 잘 일러주셨습니다. 어떻게 하면 돌아가는 거예요? 이는 곧 십일조 헌물이라. 예. 그런즉 내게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나도 너에게로 돌아가리라. 어떻게 하여 돌아가리까? 이는 곧 십일조 헌물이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십일조를 하고 십일금을 하고 십일조를 다 했다. 하나님의 법을 다 지켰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십일조를 하는 일에 대하여 십일조 드리는 사람의 인격이 에, 에, 갖춰야 될 예법이 있어요. 이 예법을 또 제가 유튜브에 올려놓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걸 자세히 읽어보시고 그 말씀대로 준행하셔서 제가 하나님께 하나님의 법을 알지 못하고 지을 때도 매를 맞았어요. 왜? 깨닫게 하기 위해서 매를 치시고 때리시고 싸매시는 하나님을 우리로 하여금 바르게 가게 하기 위하여, 우리를 천국으로 이주시키게 하기 위하여 때리시고 싸매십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많아서 하나님께 드리지만 하나님의 말씀대로 준행하는 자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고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제사와 그의 행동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조금이라도 가감하지 말고 더하는 죄를 짓지 마시기 바랍니다. 일요일을 주의 날, 거룩한 날, 성일이라고 말하면 무슨 말이 될까요? 거짓말을 좋아하여 지어내는 죄가 성립됩니다. 뿐만 아니라 어떻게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감하면 생명나무에 나가는 복을 감하리라 그랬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더하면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재앙들을 더하실 것이고, 이 두루마리의 말씀에서 가감하면 생명나무에 나가는 복을 감하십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더하거나 가감하는 죄를 안 지려면 어떻게 해요? 일요일을 주일이다, 안식일이다, 성일이다 이렇게 말하면 더하는 죄도 되고 가감하는 죄도 성립됩니다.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아.
여러분, 예, 정말 이, 이 하나님의 말씀, 사람이 지켜 유익된 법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율법은 생명의 법입니다. 지키는 자가 복을 받고 지키는 자의 하나님이 되어주십니다. 어, 에녹과 같이 내가 너와 동행하리라 하신 후에 하나님이 계속 이 십일조와 안식일, 그러니까 안식일과 십일조, 십일조를 들 때 그 제사를 기뻐 받으신 향내가 진동하고 성전을 지을 때도 향취를 진동하고 그 성전을 지을 때 사자를 지은 사람마다 향취를 맡은 것은 거기서 그곳에서 안식을 회복하고 어, 십일조도 어, 실행하고 또 어, 경배를 드리게 되는 음, 성전이 됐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 성전 지을 때 그렇게 기뻐하셨습니다. 말에 흠이 없는 자는 온전한 자라 했고, 어, 예, 우리가 말과 행동에 흠이 있으면 안 되겠죠. 왜? 예, 하나님은 거룩하시고 하나님은 한 번 말씀하시고 변혁치 아니하십니다. 그럼 하나님께 경배드리는 거 어쪽으로 드리느냐? 북쪽으로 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잘못된 건 어, 개개인이 하나님의 종이나 일반 음, 신도들이나 누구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은 대로 회개하시고 어, 깨달아진 대로 실천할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실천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권면을 드립니다. 성도의 인내가 여기 있나니 저희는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 믿음을 지키는 자들이더라. 그래서 하나님의 계명이 뭐예요? 십계명이에요. 가톨릭에서 어, 천주십계를 만들었죠. 그래서 교리의문답이라 해가지고 가르쳤는데 거기 보면 출애굽기 이십 장에 있는 말씀, 즉 십계명에서 사 계명과 이 계명을 빼고 팔 계명을 가지고 천주십계를 만들어서 그것을 교리화했습니다. 제가 집회에 참석해서 어, 성령의 불을 받았는데 저는 남, 여자이기 때문에 처녀이기 때문에 남자한테 남자 전도사님한테 안, 안수를 안 받으려고 딴 사람 다 안수 받았는데 나는 안수 안 받고 기도할 때 저에게 하나님께서 불을 어, 성령의 불을 주셔서 다섯 가지 병을 고쳐주셨고 성령의 불을 받았을 때 주여 감사하는 눈물이, 예, 처녀 때는 누가 내가 눈물을 흘려서 누가 어, 내 눈물을 흘리는 걸 볼까봐 얼른 눈물을 감추고 그랬는데 이거는 뭐 눈물을 감출 여가도 없고 감출 필요성도 못 느끼고 너무나도 하나님이 살아계신 증거를 체험하게 되니까 너무 감격해서 그때 한없는 감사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때 병을 고쳐주셨습니다. 그리고 어, 안식일을 지켜야 될 중요성을 모를 때도 그런 병을 고쳤고 또 어, 그런 은사도 체험했고 하나님의 음성도 들었고 어, 그랬지만 그 후에 예, 천사도 만나고 예, 실제로 사람과 대화하듯이 천사도 만났습니다. 어느 장소를 가서 누구하고 만나기 약속을 했는데 그 약속 장소에 예, 만날 사람이 안 나왔어요. 안 나왔는데 두리번거리고 찾는데 천사가 아, 나타나서 진주 촉석루에서 어, 천사가 나타나서 전도사님 못 만나셨습니까? 아, 그래서 어, 의아해서 어, 처음 보는 사람이 그래서 대답도 못하고 우물쭈물하고 그렇다는 식으로 고개만 끄덕였을 때 천사가 저기 계시다 그래서 가르쳐 줬을 때 제가 말씀을 증거하는 종에게 빈손으로 가면 안 되겠고 그래서 음료수를 사러 잠깐 갔다 온 동안에 없어졌어요. 그분이 또 그 전도사님이 없어져서 어, 그 <clears throat> 음료수를 사가지고 또 있는데 진주 촉석루가 그 광장이 그때 지금은 어떻게 변했는지 모르겠는데 그때 당시에는 한 천 평 정도 넓은 광장이 있었어요. 그 광장에 한 중간쯤 내가 섰었는데 중간쯤 섰을 때 또 그 아까 나타났던 사람이 나타나서 아직 전도사님 못 만났어요? 예. 그러고 아 요번엔 인사를 드려야 되겠다 하고 어, 생각을 동시에 들면서 어, 그분이 못 만났다고 그래 고개를 끄덕거리고 이렇게 그분이 저기 있지 않느냐고 손가락으로 이렇게 할 때 네, 가르쳐줘서 그분을 발견하고 바로 그분한테 고맙다고 인사를 하려고 할 때 갑자기 사람이 없어진 거예요. 그 넓은 광장, 천평이나 되는 그 광장, 어, 아무것도 장애물도 없는 그 광장에서 갑자기 아무리 애기 없는 사람이기 때문에 더군다나 더 빨리 걸을 수 없는데 어디로 온데간데가 없어졌어요. 그래서 나중에 전도사님을 만나서 어느 사람에게 저 만날 거 약속했다는 걸 말을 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물으니까 그런 일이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사람이 내가 전도사님을 만나려고 한다는 걸 어떻게 알 거예요? 예. 애기 없는 천사였습니다. 그분을 만나서 어, 또 어, 그때 그 사람을 사람처럼 나타난 천사와 대화를 하고 고맙다는 말을 할 때 그렇게 온데간데가 없어진 그런 체험도 많이 했습니다. 신령한 체험도 많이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목회를 하는 중에 하나님께서 일요일과 안식일에 대해서 논쟁이 있을 때 어, 제가 물었습니다. 어느 날이 안식일입니까? 일요일입니까? 토요일입니까? 그러니까 토요일이 하나님의 계명 안식일입니다. 그러면 안식일을 지켜야죠. 안식일을 지켜야죠. 그리고 어떠한 장애물이라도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데 어떤 장애물이라도 능히 헤쳐나가야 된다고 각오가 되고 그래 해야 될 것이라는 어, 강력한 그러한 힘이 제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안식일을 지킬, 지금까지 지키면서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게 됐던 것은 주님이 나와 함께 해주신 증거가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저에게 함께 해주시고 어, 동행해 주신 하나님의 그 어, 증거, 그런 것들을 돌이켜 쭉 생각하면 스스로 은혜가 되고 힘이 되고 어, 그것이 내가 위로가 되고 예나 지금이나 주님이 동일하게 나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또 제가 유튜브에 올려놓았을 때 사무장님이 올려놓으셨는데 그걸 보는데 쭉 이렇게 한 빈 공간이 한 장 있어요. 그래서 저걸 없애야 되지 않을까 하고 있을 때 제가 환상을 봤는데 막 환상을 봤는데 그 자리에 예수님과 또 한 분 어, 내가 옆에 예수님 옆에 서서 그 사진을 찍은 게 그 빈 공간에 있었어요. 아, 분명히 이것을 유튜브에 올려놓을 때 주님이 함께 하시고 기뻐하시고 함께 하셨다는 것. 제가 책을 쓸 때도 어, 언제 이 책이 다 완성되겠습니까? 하고 어, 주님께 물을 때 예수님께서 오실 때만, 예수님께 함께 하실 때만 이 책이 쓰여질 거라고 일러주신 그대로 어, 책이 쓰여졌고 또 어, 이 말씀을 유튜브에 올려놓은 것도 성령으로 하게 됐습니다. 여러분이 예, 이날까지 지킨 날이 하나님의 날인지 하나님의 계명인지 예, 사람의 법인지 이것을 잘 분별해서 말씀을 더하거나 가감하는 죄를 범치 마시기 바랍니다. 내가 이 책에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팔 절 내가 이 책의 예언의 말씀을 듣는 각인에게 증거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이것들 외에 더하면 하나님이 이 책에 기록된 재앙들을 그에게 더하실 터이요 만일 누구든지 이 책의 예언의 말씀에서 제하여 버리면 하나님이 이 책에 기록된 생명나무와 및 거룩한 성에 참여함을 제하여 버리시리라. 이 말씀을 저는 읽을 때마다 그렇습니다. 마귀가 때와 법을 변개시켜 놓은 것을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을 사모하는 자녀들이라 하는 사람들이, 종들이 이것을 정말 이 죄를 짓고 있구나 하는 생각할 때 안타까운 마음으로 전국을 순회하며 증거하게 했고 또 이 시간도 간절한 마음으로 간곡한 마음으로 여러분에게 말씀을 증거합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팔 절로 십구 절 말씀을 낭독해 드렸습니다.
그대로 준행하셔 복을 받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권면을 드리며 축원하는 바입니다. 잠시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아, 하나님의 말씀을 상고하고 그대로 지킬 수 있는 은혜를 주시고 지켜야 될 필요성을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주시옵소서. 성도들의 인내가 여기 있나니 저희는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 믿음을 지키는 자들이더라 하였고, 또 마귀가 아, 하나님의 법을 변개시킨 것은 아, 하나님의 백성들이 악을 행하여 그를 잊음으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에 응하기까지 버려두었으나 이제는 성도들이 이것을 회복할 때가 됐는 줄 압니다. 다윗의 무너진 데를 수축하는 거룩하고 복된 자녀들이 돼서 이사야 오십육 장에 있는 말씀대로 안식일을 지키는 이방인은 나는 그 백성 중에서 갈라내시리라 말하지 말며 한 예언의 말씀 이사야를 통해서 증거한 안식일을 지키는 이방인은 이스라엘 백성과 연합하여 하나님을 섬기는 성도들이 될 것을 예언한 그대로 그 예언의 말씀이 성취되게 하사 함께 하나님께서 본백성 외에 모아 그에게 속하게 하리라 한 예언의 말씀을 이루어 주시고 성삼위 하나님 영광과 존귀를 세세 무궁토록 받아주시기 원합니다. 거룩거룩하시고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